찬양 감사합니다. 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부활을 찬양하며 노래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부활이 우리의 입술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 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로 우리가 부활하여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아간다는 이 확신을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이 사실을 깨닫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부활주일입니다. 어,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우리에게 부활을, 부활의 소망을 주신 이제 은혜에 감사하는 날이죠. 어, 부활은 우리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기독교는 부활에 의해 어, 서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한다라고 어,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기독교는 전적으로 부활에 달려 있다는 뜻입니다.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다 무너진다는 것이죠. 성경도 이것을 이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십사 절 말씀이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 뭐라고 말씀하죠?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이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 우리가 먹고 있는 믿음, 이 모든 것들이 다 헛것이란 얘기입니다. 단적으로 말하면 무슨 의미죠? 우리가 신앙생활 할 필요가 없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죽었다가 부활하시지 않았다고 한다면 우리의 부활도 없기 때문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천국이니 하나님의 나라니 하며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은 정말로 이제 바보스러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이렇게 이제 말씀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 뭐라고 말씀이요? 죽은 자가 다시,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라고 지금 말을 하는 거예요. 죽으면 끝나는데 무슨 복음을 전하면서 또 복음을 전하면서 핍박과 어려움을 받겠는가라는 것이죠.
그냥 먹고 즐기고 마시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먹고 마시면 살아가자 이런 뜻이겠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부활이 확실히 있다는 얘기예요. 부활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자신은 어떻습니까? 부활하여 누리게 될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설령 맹수와 더불어 싸우는 것과 같은 핍박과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기쁜 마음으로 감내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바울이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얘기예요. 확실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도 앞으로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복된 삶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지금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염려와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 당하는 예수님께서 이로 인해서 당하는 어려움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렵죠. 하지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것이 끝이 아니란 얘기예요. 우리의 끝은 뭐냐? 승리이며 우리의 끝은 영원한 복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설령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참고 인내하며 그것을 이겨 나아갈 것을 이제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무엇보다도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이 예수님의 부활, 즉 우리의 부활이 실제적인 사실로 뭡니까? 우리에게 받아들여지고 있는가라는 얘기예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 자신은 나를 들여다봤을 때 정말로 이 부활이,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고 또한 그 부활로 인해서 나는 정말로 부활할 것이란 사실이 내 마음에 와 닿는가라는 얘기예요. 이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아니 목사인 저를 포함하여 이 부활의 약속이 우리 모두에게 온전히 사실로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모두가 다 마음과 관심과 노력을 기울일 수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스크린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분은 작년에 소천한 팀 켈러 목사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이셨고 저도 좋아하는 목사님입니다. 췌장암을 앓다 칠십사 세의 나이로 이제 소천하셨습니다. 오늘날 평균 연령보다는 조금 낮죠. 투병 중에 이분이 책을 썼는데 이제 그것이 스크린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제 책입니다. 어, 제목이 뭐냐면 그 다음 넘겨주세요. 어, 두려움의 시기에서의 희망 또는 소망입니다. 그리고 부활과 부활절의 의미라는 책입니다. 한국어로는 팀 켈러의 부활을 입다라는 제목으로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은 예수님의 부활이 유일한 우리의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이 이성적으로, 즉 학문적으로 받아들일 정도로 확실하다는 얘기예요. 물론 믿는, 믿지 않은 사람들은 그것을 거부하지만 정말로 부활이, 예수님께서 부활했다는 그 사실이 어, 여러 가지 사료라든지 자료라든지 여러 가지 증거라든지 이런 것을 따져보았을 때 분명히 있다는 얘기예요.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살펴보겠지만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될 게 그냥 맹목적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이렇게 믿는 것이 아니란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들을 다 많이 남겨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 책을 쓰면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뭐죠? 앞으로 우리에게 새 세상을 임하도록 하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의로운 영광스러운 나라가 분명히 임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활을 소망하는 그리스도인은 그 나라의 소망을 두고 그 나라에 걸맞게 거룩하고 진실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내용이 이제 이 책의 이제 내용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책을 쓴 이후에 이분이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제 인터뷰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스크린으로 보여드리는 것이 그 프로그램의 이제 유튜브 사전, 사진입니다. 이 라디오에 나와서 어, 인터뷰를 하는데 어떤 내용을 나누냐면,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분이 이제 췌장암을 겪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이 책을 이제 썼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그 사, 그 이 목사님은 어떻죠? 이 책의 제목처럼 자신이 직접 지금 어둠의 시간을, 어둠의 시기를 지금 보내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목사님에게 지금 사회자가 목사님에게 이제 묻는 거죠. 이 어둠의 시기를 거치면서 어떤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까? 라고 묻는 것이에요. 즉, 예수님은 이 두려움의 시간 속에서 뭘 두려워하고 있었는가라는 얘기입니다. 이 목사님이 무엇라고 대답을 했을 것 같습니까? 세계적으로 유명하니까, 그리고 자신이 목사였기 때문에 죽음과 천국과 부활에 대해 설교를 했으니까 당연히 저는 천국에 갑니다. 그러니 괜찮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을까요? 사회자가 정확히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그 시간에 자신이 궁극적으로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지 어, 알게 되었습니까? 깨닫게 되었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막상 죽음이라는 것이 닥쳤을 때, 이전에는 뭐였죠? 말로만 그 얘기를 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본인이 정말로 그것이 닥쳤을 때 어떤 것이 깨달아지던가라는 거예요.
그러자 이 목사님이 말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많은 것에 대해서 추상적으로 생각하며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믿음도 추상적이고 죽음에 대해서도 추상적이라는 것이에요. 즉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것도 막연하고 죽음에 대해서도 막연하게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죠? 막상 죽음이 닥치자 내가 믿는다고 생각한 대로 믿어지지 않더라는 얘기예요. 이제는 내가 이렇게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그 상황이 닥치자 뭡니까? 내가 믿고 있었다고 생각하는 대로 내가 지금 믿어지지 않더라는 얘기예요. 즉 하나님께서 정말로 살아계신다는 사실이 확실하게 믿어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 이후에 내가 하나님의 품에 안겨 있을 것이라는 것도 의심이 되고 염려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떠나면 홀로 남게 되는 아내는 어떻게 될까? 하나님께서 선하게 보호하실까? 이러한 염려와 근심이 이제 들었다는 것이죠. 게다가 처음 암 판정을 받았을 때 자신의 아내와 하루에도 몇 번씩 울었다는 거예요. 왜 내가 지금 암에 걸려야 하는가? 아직도 할 일이 많은데. 어, 제가 이 인터뷰를 들으면서 참 솔직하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자신의 속내를 이렇게 솔직하게 드러낸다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냥 무명이면 에이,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유명한 사람, 전 세계적으로 다 아는 분이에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런 얘기를 솔직하게 얘기한 것입니다. 어, 이것도 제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 인터뷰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유명한 목사님도 이렇게 연약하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저런 분은 저런 생각을 할까라고 했는데 어떻게 합니까? 솔직하게 자신의 연약함을 다 드러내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아셔야 할 것은 어, 하나님의 사람들이 뭔가 능력 있게 행동하고 능력 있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그 사람의 힘과 그 사람의 개인적인 능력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지금 붙들고 있기 때문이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손을 놓는다고 한다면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시편 삼십 편 칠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시편 삼십 편은 이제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지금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죠? 주의 은혜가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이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때 나는 어떻게 해요? 산처럼 움직이지 않고 확실하고 담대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어떻게 했다고요? 근심하였다는 얘기예요. 이게 다윗의 고백이라는 얘기예요. 다윗이 위대한 것처럼 보이고 다윗이 견고한 것처럼 보이고 다윗이 흔들리지 않았던 것은 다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고 계셨기 때문이란 얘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의 손을 살 놓자, 하나님이 보이시지 않자 다윗이 어떻게 했다고요? 걱정과 근심과 염려가 들었다는 얘기예요. 이게 연약한 인간이란 얘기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이 목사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돼요. 이전에 활기 있게 사역했을 땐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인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하나님께서 그를 살짝 놓고 계시지 않았을까라는 얘기예요. 왜죠? 앞으로 쓸 책을 위해서라는 얘기예요. 앞으로 그의 인터넷, 그, 어, 인터뷰를 통해서 이후의 사람들이 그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도록 하기 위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얘기입니다. 목사님은 이후 사모님과 함께 계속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어려움을 주시는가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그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의미를 이제 알게 되었다라고 이제 고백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사회자가 묻습니다. 어, 개인적인 질문이라 대답을 안 하셔도 되는데 목사님 요즘에 어, 무엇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라고 이제 묻는 것입니다. 지금 어떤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냐는 얘기죠. 이때 목사님의 첫 번째 대답이 무엇이냐면 이겁니다. 부활의 진리와 하나님의 사랑의 실제성이 나에게 실제로 와 닿을 수 있도록 기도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부활의 진리가 실제적으로 나에게 와 닿기를 기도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로 실제적으로 나에게 와 닿기를 기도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다고요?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 갈 수 있도록 가기를, 그런 마음을 계속해서 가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지금 그분이 이 사실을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아까 다윗의 고백처럼 어떻습니까? 지금 확신하고 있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계시기 때문이란 얘기예요. 그 붙들어 주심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붙들어 주셔야지만이 어떻다고요? 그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부활이, 하나님의 사랑이 실제로 사실로 느껴진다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어떤 일이 어떤 상황이 발생된다 할지라도 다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계속해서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의사로부터 어떤 나쁜 소식이 듣는다 해도 부활을 내가 확신한다고 한다면 괜찮다는 얘기예요. 의사가 치료가 잘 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한다면 좋은 것이죠. 왜냐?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기 때문이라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지금 치료가 잘 되지 않습니다 라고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시간이 적다 할지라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그 상황도 맞아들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부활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얘기예요. 사실 부활이 정말로 있다고 한다면, 그래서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후에 정말, 정말로 우리가 영광스러운 나라에 들어가서 복되게 살아갈 수 있다는 이것이 정말로 이 마이크를 우리가 보듯이 만드듯이 사실로 우리에게 다가온다고 한다면 이 땅에서 당하는 어려움이 뭐가 그렇게 대수겠는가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내가 지금 이 어려운 일을 잘 감당하면 일 조가 생기고 이 조가 생기고 십 조가 생긴다고, 엄청나게 큰 돈이 생긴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그 일을 하실 거라고 생각돼요. 물론 힘들겠죠. 고통스럽겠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요 십 년, 이십 년을 내가 감내하면 그 큰 엄청난 아무리 써도 마르지 않은 그만큼의 돈이 주어진다고 한다면 물론 고통스럽겠지만 그 일을 하면서 기쁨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 목사님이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성경이 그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어, 자신이 어떤 내용을 기도하는지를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 두 번째 기도 내용이 이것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되어가길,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말로 부활이 있다고 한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가 실제로 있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보다 더 가치 있고 소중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노아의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노아의 시대에 방주를 짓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 있겠는가라는 얘기예요. 홍수가 앞으로 임하는데 그것을 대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디 있느냐는 것이죠. 물론 권력, 돈, 명예 다 중요합니다. 필요합니다. 하지만 방주를 짓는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비가 오면 돈, 권력, 명예 다 가치 없이 쓸려 나가는 거예요.
방주만이 가치 있고 그 홍수를 통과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부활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가 있다고 한다면 영원히 가치가 남을 것이 무엇이냐는 얘기예요. 돈, 명예, 권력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 천국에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처럼 변화된 우리의 인격과 내면의 모습이란 얘기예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 목사님은 자신이 쓴 부활을 읽다란 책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 부활에 대해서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관심을 갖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게 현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아, 부활이 있을 거야. 나는 믿어. 이런 식으로 끝내버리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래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정말로 내가 부활을 믿으며 내가 부활하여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는 얼마나 좋은지, 나는 그 나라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묻는 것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정말로 내 마음에 실제로 다가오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관심과 노력과 힘을 쏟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나라의 백성으로 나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능력을 볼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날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목사인 그도 이 마지막에 그 사실을 깨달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즉 신앙의 핵심인 부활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삶의 동력이 되어야 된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 사도 바울이 무엇라고 얘기하죠? 자신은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어떻게 했습니까? 뒤에 있는 거 다 잊어버리고, 왜냐? 지금 자기가 지금 부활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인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합니까? 걔를, 어, 바울을 계속해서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이 소망 가운데. 그러기에 이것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계속해서 달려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 모든 성도들은 부활절이기에 부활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핵심이 부활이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셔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질 뿐만 아니라 어떻다고요? 나도 부활한다는 사실, 실제적으로 이것이 내가 나에게 앞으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기 위해서 힘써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한 가운데 부활 이후에 누릴 영광스러운 나라를 사모하며 그 나라의 백성으로 어떻게 해요? 주님을 닮아가는데 힘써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바라신 뜻이라는 사실을 아시고 일에 힘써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놀라운 부활의 소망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부활절이기에 그냥 부활을 한번 생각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지, 아니 내가 정말로 부활할 것인지를 항상 생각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한 확신 가운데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부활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정말 영원한 나라가 있음을 증거할 수 있는 힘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